이용하거나
리안드리는 맛 좀 보자 한번 어떤지. 또 오른이랑 또 맛도 있으니까. 그리고 오른이 아무리 나를 솔킬 따고 싶어도 육 렙에 그 공풀주를 점화로 바꾼 다음에 텔을 점화로 바꾼 다음에 킬각 보더라도 어림없지. 사전 준비 과잉성장. 아니 악포는 가면 안 돼. 악포는 요즘에 안 좋아요. 악포는 효율이 안 좋고 그냥 리안드리 가고 그냥 템을 그대로 가는 거예요.
오늘은 무법자와 얼굴을 마주할 행운의 주인공.
그냥 대천사 가고 하는 거는 그냥 리안드리만 껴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
버칼도 하려나?
만들어줄까?
아, 하나 못 먹었다. 이 주문력 두 개 안 찍었을 때 이로 막타 치는 거 좀 생각 잘해야 돼.
필요.
평타보다 딜이 조금 약해서 초반에 평타 육십 들어가고 막 하는데 E는 딱 진짜 딱 공격력만큼만 딱 들어간다는 느낌이 거의 그런, 그런 느낌이라 많이 약해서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이 두 개 주면 이제 느낌 달라지긴 하는데 그 전까지는 좀 약해서. 제발! 내 만화 창고.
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내 만화 창고. 귀여운데 만화 창고.
개인적으로 처리할 일들이 좀 있.
아, 이게 안 죽어? 슬로 조금 아쉬운데 프리징 시키자 그럼 이라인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.
자, 너 텔포 없잖아. 바로 프리징. 알아서 잡으쇼. 못 잡네?
자기야, 침.
단단하긴 하구나.
날 떨쳐내기 힘들걸.
밀지마 밀지마 밀지마. 아, 이 라인은 조금씩만 정리해주면 아주 상대 입장에서 기모짠 라인이 되는 거예요.
난
아이 씨팔 오공아, 이 라인 풀어줘야 돼 하는 라인이거든요? 아 몰라. <laughs> 나 사전준비 십이 분까지 라인 안 풀어. 몰라, 안 풀어 안 풀어. 사전준비 터질 때까지 안 풀어.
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.
하지만 이 라인도 조금씩은 정리를 해줘야 제가 몸으로 맞고 프리징 또 가능한 라인이거든요 이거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.
풀어주죠 이제 라인. 풀고 집 찍을게요. 그분 이러고 있으니까. 어! 엄. 만약 얘가 프리징 하려고 한다 그럼 이거 꼴레면 먹고 바로 그냥 라인 서 있으면 돼요. 오른도 생각보다 라인 미는 게 빨라서 이 라인까지 밀어놓고 난 다음 라인부터 프리징 또 할게요. 음, 샤코가 궁 진짜 깔끔하게 빼긴 했어. 야. 아 근데 이거 오, 오른이라 털고 들어도 괜찮겠다.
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.
이번 판은 그거 할게요. 그냥 이거 프리징 안 하고 그냥 타워 밀게요 계속. 왜냐면 오른 상대로 프리징에서 이득 챙기는 것보다 라인 밀어서 이득 보는 게 더 많아서 오공오면 뭐 알아서 잘 빼야 되는 거고 내가. 저만 들었다 얘.
폭력은 늘 난잡하지.
대포 못 먹었죠? 화나지 화나지 화나지. 너무 화날 거야.
수많은 전쟁, 작은 속삭임이
아 미친놈 진짜. 화나지 화나지. 아 설마 했는데 이거. 아 W를 조금 더 빨리 깔았어야 됐다 이거. 오른이 떠, 아 오공이 W 궁 쓸 거 생각해서 내가 최대한 거리 벌리면서 궁 쓸 각 잡았는데 근데 뭐 죽어도 전령 챙겨서 나쁘진 않다.
다들 뭘 원...
리안드리 뛰면 어차피 오, 오른은 살살 녹아서 라인 이런 거 손에 조금씩 봐도 어차피 나 아까 일 렙에 손에 아 초반에 솔로킬 딴 걸로 이득 챙길 수 있으니까. 근데 오공 킬도 아니라서 그렇게 상관은 없다 크게. 근데 오공이 일자로 달릴 줄은 몰랐다. 여기에서 뛰어오는 것까지 생각은 했는데 완전 저기 숨어있었네 끝에.
쑥스러워.
돌거북이 왜 없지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궁을 부우 불길래 깜짝 놀랐네.
누구나 가면을 써. 내 가면이 좀 더 좋을 뿐이지.
파란 거 빨리 바꾸는 이유는 그냥 이거 상대 정글 하나씩 와도 툭툭 찔러넣으면 더 이득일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. 텔포 타는 거는 그냥 용 주더라도 그냥 싸움 한번 더 하고 싶어서 그냥 라인전 더 하고 싶어서 텔 탔다 이거. 그러니까 선 리안들이 가도 체력 생각보다 괜찮네.
우아하게 죽어라.
맞아요. 탱커는 탱커예요 그냥. 어차피 쟤네들은 맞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야 그냥 항상. 아쉽네요. Q 맞췄으면 반피였는데 이거. 오공 위치 확인됐죠? 이러면 또 한번 밀면 돼요 그냥.
난 더 가까이.
와드임.
그러니까 채굴은 못 뜯어도 이제 포탑이 다 말랑말랑해지거든요. 이제부터는 십사 분 이후부터는. 그럼 뭐다? 존나게 압박하자.
내가 뭘 해줄 수 있을지
와우, 징스! Fuck them shit! 우리 팀 뭐 근데 템이 다 똑같냐? 그냥 이렇게 씨에스 한두 개씩 계속 클릭에 만들어도 이득이긴 해요.
이용하거나
리안드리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 싶어서 라인전 같은 것도 디테일, 라인전 디테일을 좀 알려주고 싶건 나는.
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사실 이런 것도 오른이 내가 집 간 거 알고 미는 거잖아.
파괴했습니다.
근데 여기서 그냥 집 안 찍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른이 대놓고 큐더블유 다 쓰면서 쳐밀면 그냥 바로 그냥 더블 깔면서 킬각 봐도 되거든요? 그것도 살짝 팁이에요.
적이
상대한테 집 간 것처럼 보여준 다음에 집 안 가는 거.
늘 난잡하지.
그리고 오른 지금 탈진이잖아. 이러면 텔포가 없잖아. 나한테 쓰는 기 전까지는. 그럼 아래 못 내려가니까 내가 먼저 내려가도 돼. 무슨 소리냐면 얘한테 탈진거리 안 주면 얘, 얘는 텔포를 늦게 쓸 수밖에 없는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먼저 내려가도. 세 마리 묻히고 더블 깔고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빨리 먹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라인 빨리빨리 먹어주는 것도 포인트. 내가 리안드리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를 Q를 때려놔도 리안드리 데미지가 좀 오래 가갖고 이득을 못 본다고 해야 되나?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압박할 때 압박을 못해. 그러니까 탑에 삼 인이거든요 이거 잘하면? 오공까지 오겠다. 바드 오공 올만하거든요? 오공 바텀이네? 이러면 바-, 다시 갑시다 나 라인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보면 리안드리가 진짜 데미지 자체는 딜량은 높게 나와 게임 끝나면. 근데 그게 다 뻥딜이란 말이야.
적을
그냥 라인 좀 Q만 맞춰놓으면 그냥 그게 데미지고 하니까 그런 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탈진 봐봐. 탈진 쓴 다음에 그냥 돌릴라 하잖아 지금.
하나도 안 어려울 거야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 못 잡았다 이런.
지켜보면
W로 원래 궁 끊으려 그랬는데 못 끊었다. 근데 얘도 그냥 빨리 텔포로 바꾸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 지금. 이모 용타임에 텔포 쓰고 싶어서. 용타임에 텔포 쓰고 싶어서 저러는 거라. 그냥 올립시다. 오른 궁 없거든? 이번 턴에? 용 바로 쳐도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사전준비 과잉성장이거든. 방마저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올라가 있잖아. 십삼 정도? 내가 스킬 샷 존나 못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딜 세잖아. 그러니까 버티는 게 잘 되잖아. 그냥 리안드리로 그리고 좀 그냥 애들 딜 넣고 죽고.
필요 없어. 예. 신은 잘 계산해서 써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맞아줄라다가 징크스만 죽었네. 그러면 카시 체력이 워낙 높아서 만년, 만년서리를 원래 가면 이거보다 더 높긴 한데 사전준비 과잉성장 때문에 체력이 조금 그게 되네? 커버가 되네?
나 뭐?
만년서리가 이백 아닌가? 이백오십이구나. 바론 든 상태로 탑 어거지로 밀기.
더블 킬.
나한테 오공이랑 둘 다 띄우는 거 정도? 오공 저기 있네요? 이러면 밉시다 그냥. 너가 씨발 나 어떻게 막게. 니가 나 어떻게 막을 건데.
자기야.
니가 어떻게 나 막을 건데 친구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져 그러다가 리안드리 끝나면 타원대 톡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앙기모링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이드 가면 나중 가서는 오른이 아무도 못 막아. 오른은 그냥 한타 해야 돼 그냥. 가고일 안 가는 이유. 지금 방어력이 이백백오인데 원 에이피 R이 무섭다고 마저를 올려? 뭐 바드도 에이피긴 한데 뭐 그게 무섭다고?
적들을 가까이,
No no no. 그냥 빡딜 올려서 그냥 오른 대가리 찢으면 돼. 사이드 부신다는 마인드. 리안드리 라일라이 그 두 개가 효율이 좀 좋죠. 정통 짝꿍 이제 카시한테. 잠깐만요. 연타 합시다 이거.
훌륭하거나
탱커 때리는 게, 원딜 때리는 게, 파이팅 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. 아주 귀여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. 나쁘진 않네요. 되게 빠르네. 징크스 막 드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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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다다다다다. 그 미안해요 그 짤 아나 그거? 미안해요. 미안해요 머신건인가? 그래 이거. 으아 으아 씨발 뭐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. <laughs> 지금 미안해요. 징크스 막 으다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 어 씨발 미안해요 이런 느낌? 어 딜량 근데 디, 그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이 딜량 있잖아요 이거 받은 피해를 눌러보면 얘가 마, 한 만 오천 받았을걸? <laughs> 나한테 받은 피해 얘, 얘가 다 받은 거야 이거. 즐겨 받은 받은 피해를 누르면 봐봐 천오백 정도 만 오천 이렇게 만 마법 피해 <laughs> 물리 피해량 얼마 없을 거야. 왜냐면 내가 평타 잘 안 뗐으니까 많이. 미안하다. 어.
카시장인 멜주 파이팅.